집사님이 되셨어요. 서리 집사님이 되셨는데 3년 만에 그분이 계속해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 교회 근처에서 미용실을 하시는데 그 미용실을 붕어빵 전도의 전초기지로 삼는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 거기 오는 손님들과 대화를 하다가 예수 안 믿는 거 알면 예수 믿으라 그러고, 교회를 소개하고, 또 붕어빵을 토요일마다 갖다 놓으면 사람들에게 나누고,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집사님의 마음의 기도의 제목이 있었어요. 어떤 소원이 있었냐면 자기 시어머니가 지금 8, 9년째 아프신 거예요. 아프셔서 이 어머니가 빨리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도 제목을 계속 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기도 제목을 받으니까 한 번에 말씀드려서 우리 복음 전하러 한번 갑시다. 근데 아들이 내켜하지 않는 거예요. 남편이죠. 왜냐하면 남편이 예수를 믿지 않거든요. 불교 집안이니까 그걸 반대하는 거예요. 근데 어떤 상황이 딱 벌어졌냐면 집사님의 시어머니가 아프신 거예요. 요양병원에 계신데 너무 안 좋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전화가 왔어요. 목사님 복음 좀 전해주세요. 그래서 갔습니다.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. 근데 완강하게 거부하시더라고요. 그럼 제가 이제 다시는 안 가야 됩니까? 그럼 어떻게 하세요? 완강하게 거부하는 집들은 블랙리스트 올려놓고 X 쳐놓고 안 가십니까? 아, 이 집 가면 안 돼. 이 집은 싫어하더라. 이 집은 욕하더라. 저는 옛날에 전도하다가 소금도 이렇게 뿌림을 당해보고 <laughs> 물건을 집어 던지는 사람도 만나보고 했는데 그런 집 안 가야 됩니까? 아니죠. 저희는 계속 가야 돼요. 왜요? 빛이신 주님과 계속 가면 언젠가는 어둠이 떠나갈 거니까.
아멘, 아멘.
그래서 계속 또 만나고 교제하고 우리 또 간사님 통해서 복음 전하게 하고 이러고 있는데 또 한 번 연락이 왔어요. 너무 위독해지셨다. 근데 마침 그때 저희 교회 누가 딱 방문하셨냐면 박복남 장로를 방문하신 거예요. 장로님, 복음 전하러 갑시다. 그때 세 가정 복음 전했거든요. 다 병원에 누워 계신 분들이었는데 복음 전하러 갑시다. 그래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영접 기도를 따라하고 예수를 믿게 됐어요. 그걸 누가 봤어요? 아들이 보신 거예요.
네.
근데 참 감사하게도 아직은 살아계신데 살아계시는 동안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변화가 뭐냐면 남편이 교회 목사님이 와서 그래도 천국 갈 수 있게 복음 전해주는 것을 처음엔 허용했고 또 그 다음에 장로님과 함께 가서 복음 전할 때 자신의 어머니가 자신의 눈앞에서 복음을 영접하고 영접 기도를 하는 걸 봤고 그 다음에 일어난 변화는 뭐냐면 이제는 장례를 조금 준비하는 마음 속에서 저에게 연락이 왔어요. 여자 집사님이, 목사님, 우리 남편이 기독교 장례를 했으면 좋겠대요. 어머니가 예수님 믿으셨으니까. 본인은 아직 예수 안 믿고 교회 한 번도 안 나왔어요.
근데 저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반드시 구원하시겠구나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습니다. 아멘. 하나님 그렇게 복을 주시더라고요. 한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받게 하셨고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가정이 복을 받게 하시는 것을 저는 체험하고 있습니다. 또 여기 앉아있는 우리 지체 중에 한 아이 할아버지가 계세요. 그 할아버지가 알고 보니까 옛날에 어디서 신앙생활을 중학교 때까지 했냐면 금산 기역자교회 아세요? 유명하잖아요. 남녀가 따로 예배드렸던. 예. 그래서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어요. 아직까지.